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인천 서구 가좌동 토지 이백구 평형 공장 경매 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일이육팔삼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육억 이천구백육십사만 원이며 토지면적 이백구 평형에 건물면적은 삼백육 평형입니다. 일 차 최저가는 십육억 이천구백육십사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일억 육천이백구십칠만 원에 일 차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서구 가좌동 공장 경매 물건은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가좌역 생활권으로 우림 테크노밸리 동측 공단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공장 입찰 시 유의사항에 대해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할 경우에는 토지를 매입하여 신축할 경우에 비해 많은 장점이 있는데, 이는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 상승으로 인한 신축비 증가로 비용 절감 효과를 기대, 기대가 되며 제도적 제한을 극복하고 각종 부담금 등을 추가 절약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개발 부담금과 대체 조성비, 그리고 수도권의 경우 공장과 창고 총량제 등의 영향으로 설립 자체가 불가능한 곳이 많기 때문에 이미 신축된 건물을 경매로 낙찰받아 운영하는 것이 훨씬 큰 경제적 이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장과 창고 등의 운영에 있어 산업 직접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의 적용 여부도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특히 도시지역, 준공업지역이나 산업단지 내 위치한 공장일 경우 제약사항이 많을 수 있으므로 해당 관할청을 통해 사전에 확인하여 경매 낙찰 후 재산권 행사하지 못하는 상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 시에는 무엇보다 산업 인프라가 충분한 지역인지를 먼저 체크하고 도로 확보 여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물류 및 도로 편리성과 전기 및 수도 등의 이용 현황도 다각적으로 검토하여 사업 최적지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이는 추후 집값 상승으로 인한 매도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경영상 노동력 확보도 필수 요소이므로 수월하게 인원을 충원 가능한지 여부와 공장 및 창고 위치에 대한 인지도, 기반 시설의 정도까지 미리 확인하여 운영계획을 마련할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과금의 미납 현황과 대법원 판례상 산업 폐기물의 처리 의무 또한 낙찰자에게 있으므로 공장 및 창고 등 사업지 내 방치 여부 등을 직접 방문하여 면밀하게 체크해야 합니다. 이렇듯 체계적이고 치밀하게 입찰을 준비하고 법원 경매 또는 유동화 회사를 통한 엔피엘 방식으로 낙찰받는다면 행정적, 경제적, 시간적 측면에서 많은 장점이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를 통해 기존 공장이나 창고를 매입하여 사업 확장 및 신규 춘출을 준비 중이거나 수익형 부동산으로 운영을 희망하는 분들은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매물을 찾을 수 있기를 기대하며 운영상 도움이 필요하시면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인천 공장 경매로 진행 중인 인천 서구 가좌동 매물은 토지면적 이백구 평형에 건물 면적은 삼백육 점 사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 기준으로 십육억 이천구백육십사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구월 십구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일억 육천이백구십칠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을 살펴보면 일반 공업지역의 토지 두 필지로 공장용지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백삼십팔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칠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삼백오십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천팔 년 십이월에 사용승인된 일반 철골 구조의 삼 층 공장으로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 및 부과내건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에 설정된 신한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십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칠억 칠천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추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상 대항력 있는 점유자 일 명이 확인되고 있으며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는 백만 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인천 서구 공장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인천 서구 가좌동 인근의 공장 및 공장 용지 등의 매매 내역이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인천 서구 가좌동 인근 공장 매물호가가 이십이억 원대부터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인천 공업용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인천 서구 공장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백팔 퍼센트, 매각률은 백 퍼센트, 경쟁률은 일곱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천 서구 인근 공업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서구 가좌동 토지 이백구 평형 공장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